이번 영상에서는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를 거울 삼아서 우리의 시사현안을 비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잘 알려진 희곡이라서 예술 분석보다는 극중 맥베스와 레이디 맥베스의 권력 찬탈과 몰락의 스토리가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과 닮은 점을 짚어보고 현실 부부의 파국적 결말을 각자 상상해보면 재미있을 것입니다. 작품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스코틀랜드 맥베스 장군과 뱅코가 노르웨이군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돌아오던 밤, 광야에서 세 마녀를 만납니다. 마녀들은 맥베스에게 장차 코더 영주가 되실 분, 왕이 되실 분이라고 예언하고 뱅코에겐 자자손손 왕을 낳으실 분이라고 합니다. 마녀들이 사라지자 전령이 와서 노르웨이의 침공을 도운 코더 영주가 처형됐고 맥베스가 코더의 새 영주가 되었다고 전합니다. 마녀들의 말이 실현되자 맥베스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맥베스의 사촌이자 스코틀랜드의 왕인 덩컨이 그날 밤 맥베스의 성에서 묵는 틈을 노려 거사를 결심하죠. 미리 모든 것을 전해들은 레이디 맥베스는 그 밤에 벌일 일의 계획을 짭니다. 왕의 침실을 지키는 경비병들에게 술을 잔뜩 먹여 취하면 경비병의 칼로 잠든 왕을 암살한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맥베스 부인이 종소리로 신호를 보내자 맥베스는 계획을 실행하고 왕의 피를 경비병들에게 묻힌 채 그들마저 죽여 누명을 씌웁니다. 왕자인 멜컴과 도날베이는 뭔가 수상함을 느끼고 각각 잉글랜드와 아일랜드로 피신하자 그들마저 왕의 살해를 사주한 범인으로 몰고 맥베스가 왕위에 오릅니다. 몇 주 뒤 맥베스는 남몰래 자객들에게 자신에게 충성을 맹세한 뱅코와 그 아들의 암살을 지시합니다. 뱅코가 왕들의 조상이 되리란 마녀의 예언이 내내 걸렸기 때문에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 귀족들과 축하연을 즐기려던 맥베스의 눈에 막 암살당한 뱅코의 유령이 나타납니다. 공포에 질린 맥베스는 세 마녀를 찾아가 앞날을 묻습니다. 이때 마녀들의 스승인 지옥의 귀신이 세 가지를 예언합니다. 여자 몸에서 태어난 자로 맥베스를 해칠 자는 없다. 버넘숲이 궁전 앞으로 오지 않는 한 멸망하지 않는다. 맥더프를 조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맥베스가 맥더프의 성으로 군사를 보냈으나 그는 이미 도주했고 남은 처자식과 하인들까지 전부 죽입니다. 한편 죄책감과 공포에 빠져 폭군이 된 맥베스를 축출하기 위해 잉글랜드군이 스코틀랜드로 출정했고 피신 왔던 멜컴 왕자와 맥더프가 그 뒤를 따릅니다. 스코틀랜드의 귀족과 백성들도 이미 맥베스의 폭정에 등을 돌렸고 사면초가에 몰린 맥베스에게 비극적인 보고까지 전해집니다. 축하연 이후 몽유병에 시달리며 던컨 왕의 살해 현장과 뱅코를 암살하던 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서서히 미쳐가던 맥베스 부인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버넘숲에 나뭇가지로 위장한 잉글랜드군이 궁으로 쳐들어오자 지옥 귀신의 예언을 떠올린 맥베스가 도망갑니다. 그러나 맥더프가 막아서서 혈전을 벌인 끝에 맥베스를 죽입니다. 맥더프는 달이 차기 전에 어머니의 배를 가르고 출생했던 것입니다. 전쟁은 끝났고 던컨 왕의 아들 멜컴이 스코틀랜드의 새 왕이 됩니다. 맥베스의 잘린 머리는 창 끝에 걸린 채 조리돌림당하며 끝이 납니다.
셰익스피어의 활동기는 16세기 중반에서 17세기 초 엘리자베스 1세와 제임스 1세 시대에 걸쳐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 때는 잉글랜드 국력은 커졌으나 선왕의 결혼과 이혼, 왕위 계승 문제가 얽힌 교황청과의 갈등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식민지 개척을 놓고 스페인과 전쟁을 벌였고 흑사병이 돌면서 사회 정치적 혼란이 장기간 지속됐습니다. 뒤이은 제임스 1세는 스코틀랜드 출신으로 잉글랜드의 왕이 되었습니다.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전쟁을 벌인 앙숙관계로 제임스 1세는 잉글랜드 의회와 갈등을 빚으며 역시 정치적 안정을 찾지 못합니다. 이러한 시대 정서가 셰익스피어의 비극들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한편 문화예술 측면에서 셰익스피어는 르네상스의 영향을 받습니다. 르네상스는 고대 그리스 로마의 문화를 재인식하고 재수용하자는 문예운동으로 이탈리아에서는 14세기부터 16세기까지 유행했으나 잉글랜드에 유입된 건 16세기 말로 셰익스피어의 활동 시기와 맞물립니다. 오늘날과 달리 중세에는 유행이 퍼지는 속도가 느렸고 주로 궁정이나 교황청, 귀족 등의 상류계급에 퍼졌을 뿐 일반에서는 여전히 미신과 마술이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의 희곡들에는 비극과 희극을 막론하고 유령, 요정, 귀신, 마녀 등이 자주 등장합니다. 사실 유령과 요정, 마녀 등의 등장은 200년 후인 19세기에 유행한 낭만주의 희곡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낭만주의와 셰익스피어의 희곡 차이는 전자는 계몽주의와 신고전주의에 대한 반발로 생긴 사조라면 후자는 당대의 풍속과 인식의 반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략한 셰익스피어의 시대적 예술적 기본 배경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맥베스 내용 중 요즘 우리의 정치를 연상케 하는 부분을 비교하겠습니다. 교훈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참담한 현실을 통찰하기 위해서입니다. 맥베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캐릭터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서는 플롯이 가장 핵심이라고 했고 현대의 드라마에도 플롯은 캐릭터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요소이지만 이 희곡에서는 맥베스 부부의 캐릭터가 다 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마녀의 예언을 들은 맥베스, 그 말을 전해 들은 레이디 맥베스의 성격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스토리가 달라질 수도 있을 정도죠. 지금의 한국 상황과 비슷합니다.
독재를 자행하고 정권 차원의 비리를 저지르고 무능하고 또 친일 매국 정권도 있었지만 그들도 이 정권처럼 노골적이고 극단적인 비리와 매국죄를 저지르진 못했습니다. 그 차이는 윤석열 부부의 캐릭터 탓입니다. 그래서 유시민 작가조차 저들의 언행을 캐릭터로 분석하는 거죠. 한쪽은 사악하고 어리석고 다른 한쪽은 그냥 어리석다고. 그럼 먼저 희곡을 한번 보고 우리 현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맥베스는 전쟁에서 승리한 용맹한 영웅이고 던컨 왕에게 신뢰받는 인물입니다. 왕이 하룻밤을 맥베스의 성에서 묵어갈 정도로 믿음이 깊습니다. 또한 인정 많고 따뜻한 성격입니다. 레이디 맥베스가 왕의 암살 계획을 짠 후 남편이 인정 많은 성격이라서 망설이며 실행을 못할까봐 걱정하는 대사가 나옵니다. 실제로 맥베스도 아내에게 전쟁에 이겨서 백성들에게 인기가 높아졌는데 그냥 그 인기를 즐기고 싶다고 말했다가 핀잔 듣는 부분은 권력욕보다 명예욕이 더 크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 우유부단하기도 합니다. 마녀를 만난 벌판에서 코더 영주가 된 것을 알자마자 욕심이 생긴 맥베스는 왕이 될 결심을 하지만 구체적이지 않고 막연합니다. 아내가 대신 구체적인 암살 계획을 짜주지만 너그러운 통치를 한 왕을 죽이면 정당성이 없어 백성과 귀족들에게 비난받을 거라며 주저했다가 아내에게 떠밀려 실행합니다. 한편 레이디 맥베스는 권력욕에 차 있습니다. 맥베스가 마녀의 예언대로 코더 영주가 되자 왕이 될 가능성에 들뜨지만 그뿐입니다. 반면 레이디 맥베스는 소식을 듣자마자 즉각 던컨 왕의 암살을 치밀하게 계획하고 주저하는 남편에게 실행할 시간을 지시합니다. 권력을 찬탈하는 데 거침이 없습니다. 또 그녀는 교활합니다. 망설이는 남편에게 반드시 암살해야 한다고 다짐하면서 동시에 왕의 면전에선 웃는 낯을 유지하라고 지시합니다. 또 왕에게 연민을 느낀 남편이 제대로 해내지 못할까봐 우려하며 자기 손으로 직접 해치우고 싶어합니다. 이 부부 사이에서 주도자는 레이디 맥베스이고 남편은 그녀의 지시를 수행하는 실행자입니다. 정치적으로 권력을 가진 사람은 영주이자 장군의 지위를 가진 맥베스이지만 그보다 더 큰 권력을 지향하고 정치 전략을 짜고 맥베스를 지배하며 실세 정치를 하는 것은 레이디 맥베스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최고 권력자 부부의 역학관계가 연상됩니다. 관련해서 떠오르는 직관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2022년 인도네시아에서 개최된 G20 만찬장에서 옆에 멍하니 앉아있는 대통령에게 나가 나가 하면서 손짓까지 한 부인의 모습입니다. 국민에게 큰 충격을 준 장면인데 이 부부의 역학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최근에 도는 풍문에는 윤석열이 퇴근해도 관저 현관문을 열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좀처럼 만날 수 없어서 자기 아내의 안부를 비서에게 묻는다는 소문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 정치 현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장 닮은 것은 권력 찬탈입니다. 희곡에서는 왕의 시해로 찬탈이 이루어지지만 이 나라에서는 검찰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권이 희곡 속 경비병의 칼에 해당합니다. 그 칼로 자신을 믿어준 대통령과 정적이라고 여긴 정치인들 그리고 비정치인들의 정치적, 사회적 명줄을 끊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현대의 권력 찬탈에는 치명적인 칼이 하나 더 사용됩니다. 바로 언론을 이용한 진실 호도와 여론 선동입니다. 그 칼에 당한 사람은 전직 대통령과 유력인들이 아니라 바로 국민입니다. 저는 검찰 쿠데타를 성공시킨 건 언론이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주범도 소위 언론인들의 탐욕과 이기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권력 찬탈 과정에서 두 아내는 주도적 역할을 합니다. 레이디가 암살과 왕위 찬탈에 맥베스를 동원하듯 김씨 부인도 룬성열을 간판으로 세우고 실제로는 본인이 출마했다고 떠벌이고 다녔습니다. 지지세를 모으기 위해 물밑에서 정치 세력들과 사이비 종교 세력들을 두루 만나고 다니며 선거관리를 하면서 기어이 권력을 찬탈합니다. 약간의 차이도 있습니다. 레이디는 왕비가 된 뒤 맥베스의 심기관리에 주력하는 듯 보이지만 김씨 부인은 이 자리에 앉아보니 하면서 실제 권력을 휘둘러 온갖 비리를 저지릅니다. 맥베스 부부와 김씨 부부의 또 다른 공통점은 미신 맹신자들이라는 점입니다. 맥베스 부부의 비극은 우연히 들판에서 들은 마녀들의 예언을 믿은 데서 시작됩니다. 윤석열 부부의 비극은 대통령이 될 거라는 점괘를 믿은 데서 시작됐을 것입니다. 때맞춰 코더 영주가 되리라는 예언이 실현되고 검찰총장이 된다는 점괘가 이루어지면서 이들의 맹신은 더욱 강화됩니다. 마녀와 무당의 한마디 한마디에 더더욱 의지합니다. 맥베스는 뱅코의 유령을 보고 공포에 질려서 앞날을 물으러 마녀굴로 달려갑니다. 김씨 부인도 오랜 세월 전국의 무당들을 찾아다녔다고 알려졌습니다. 김씨 부인 역시 불안과 공포에 시달려왔다는 뜻이겠죠. 맥베스처럼 지은 죄가 많고 남의 것을 빼앗아 누리고 있는 자들은 공포의 나날을 살게 됩니다. 바람결만 스산해도 두려워져 달래줄 무당이 필요한 법입니다. 두 부부가 비슷하지만 김씨 부부가 좀 더 어리석습니다. 희곡 맥베스는 미신과 유령의 시대에 쓰여졌지만 현대는 과학의 시대임에도 김씨 부인은 레이디 맥베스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한 부부는 모두 잔혹합니다. 그러나 남자들과 여자들의 잔혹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맥베스는 신망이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던컨 왕을 시작으로 오랜 친구, 여러 귀족들의 처자식까지 숱한 살인을 저지르며 폭군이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같지만 그의 성정상 자신이 저지른 일들에 치인 탓일 것입니다.
반면 룬석열의 폭군 기질은 어리석은 인간의 한 요소라고 유시민 작가가 말합니다. 그 잔악성이 정권을 잡은 후 점점 커지는 건 자신의 정신을 지배하는 아내 김씨 부인에게 잘 보이려는 욕망의 크기와 비례할 것입니다. 오랜 가스라이팅으로 영혼까지 내준 좀비 룬석열에게 김씨 부인의 인정을 받는 것은 생존 본능급의 존재적 사명이 아닐까요? 이처럼 맥베스와 룬석열은 성정과 폭군이 된 이유까지 다릅니다. 한편 레이디 맥베스는 원래 권력욕이 큰데다가 지배적이고 지향적인 성격이 강해서 걸림돌이 되는 사람은 가차없이 제거합니다. 그런 잔악한 인물이 자기 성질대로 행동해서 왕비까지 되었는데 왜 몽유병에 걸리고 미치기까지 했을까요? 원래 양심적이라서 죄책감에 시달렸을까요? 아마 자기 범죄를 들킬까봐 노심초사하다가 신경쇠약 등의 정신질환에 걸렸다고 봅니다. 양심이 있는 성격이라는 묘사가 희곡 어디에도 없고 잔혹하고 즉각적으로 살인을 계획하고 지시한 레이디 맥베스가 갑자기 죄책감에 시달려 미쳤다고 하면 캐릭터의 일관성이 없습니다. 양심적으로 변했다는 개연성도 희곡에는 없는 만큼 암살 발각에 대한 극한 두려움 때문에 미쳤다고 저는 분석합니다. 이에 비해 김씨 부인의 잔인한 성격은 타고난 돈에 대한 탐욕과 걸 출신이라는 사회적 배경에 대한 깊은 열등감으로 형성된 것 같습니다. 열등감을 자극하거나 돈 벌려는 짓에 걸림돌이 되면 연민 하나 없이 제거합니다. 바지 권력자 남편의 권력을 남용해서요. 그 때문에 군인이 기소되고 경찰이 좌천되고 공무원이 사망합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현실이죠. 최근에 드러나는 일만으로도 남의 인생과 가정을 박살내는 잔혹함이 상상을 초월할 지경이라서 그 이전에 저지른 일들, 즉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겨 구술한다거나 대량 사망자가 발생한 터에 지은 집에 살면서 그 희생자들을 산제물로 잡신들에게 바쳐 자기 한 몸 복을 비는 행동들의 무속과 결합된 잔악 무도함까지 더 말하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그 외 다른 등장인물들의 성격은 평이하고 전형적이라서 굳이 분석할 건 없습니다. 플롯을 따로 분석하진 않지만 마지막 반전은 짧게 짚어보겠습니다. 맥베스가 세마녀의 동굴로 찾아가서 앞날을 물었듯 김씨 부인도 디올백 이후로 저녁마다 무당들을 찾아다니며 구술한다는 썰이 있죠. 지옥 귀신의 예언을 듣고 안심하며 용기를 얻은 맥베스는 그러나 귀신이 말한 불가능한 조건이 현실로 나타나면서 죽임을 당합니다. 버넘숲의 나뭇가지로 위장한 잉글랜드군이 성으로 쳐들어왔고 태어나기 전에 어머니의 배를 가르고 나온 오늘날로 치면 제왕절개로 태어난 맥다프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김씨 부인도 매일 저녁 안심할 만한 점괘를 듣고 있겠죠. 그러니 여전히 나대면서 사진을 찍어 올리는 거겠죠. 그러나 김씨 부부의 반전도 머지않았다고 느낍니다. 우리의 인내가 임계점에 도달하기도 했고 현실의 전개 과정을 봐도 지금이 반전을 목전에 둔 시점 같습니다.
결국 이 부부도 맥베스 부부와 같은 파국을 맞겠죠. 상식적으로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서 맥베스는 파멸합니다. 어쩌면 맥베스의 파국을 위해서 하늘이 섭리와 상식을 깨면서까지 천라지망의 처벌을 내린 것이라는 과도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이 나라의 최고 권력자들과 몹시 흡사한 정치비극 맥베스의 결말을 통해서 아주 가까운 그들의 미래도 비슷하리라 예상하면서 말이죠. 아니, 기대해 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